네.
저는 윤서원입니다.
선생님 항상 뭐예요? 괜찮아요.
제 친구는 아, 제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보세요.
이 친구는 그림 그리기를 좋아합니다. 실력은 중간입니다. 그리고 맨날 여자 그림을 그립니다. 옷은 치마를 입고 다닙니다. 그리고 주, 주름무늬 옷을 입고 다닙니다. 그리고 장래희망은 화가입니다. 키는 아주 작습니다.
어, 알겠다.
아니, 많이 잘한다고 표현해주지 왜 중간이라고 했어? <laughs> 중간이라고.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잠깐만요. 박서희! 박서희! 박서희!
임지은!
아,
예!
어, 자. 나 그지. 헤어지기가 싫어서. 맞아요. 선생님이 생각한 거, 친구들이 생각한 거 아마 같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 여러분들 친구 소중하죠?
네.
여러분들도 마음속에 소중한 친구 있어요?
네.
어, 근데 그 친구가 같
차렷, 인사. 저는 아이고 아줌마 역을 맡은 정희안입니다.
저는 언니 역할을 맡은 정주서입니다.
저는 아버지 역할을 맡은 윤서입니다.
저는 망고 역할을 맡은 윤서진입니다.
자, 준비됐죠? 레디.
액션. 아이고, 망고 언니 아버지 웃지마.
웃지 마요. 다시 시작할게. 자, 시작.
아이고, 망고 언니 아버지 불쌍해서 어쩌유. 아이고, 겁도 많은 녀석이 어디로 갔대요.
긴장을 쨍을 뛸 남부인이 이리 어쩐데.
엄니! 아버지!
왔다 갔다 인제 오는겨? 얼마나 찾아다녔는지 알아?
그래도 나 혼자 고개를 세 개나 넘었슈.
아이고, 어른들도 못 땡기는 길을 무슨 수로 넘어왔어야.
그래도 가다 보니 길이 나오던디요?
요 녀석 겉보떡지가 뚝 떨어졌네 그려?
그려, 우리 맘은 참말로 영광 보다.
자, 잘했어요. 자.
차렷, 인사.
어, 우리 친구들이 어, 연습을 많이 해서 오늘
숙제를 집중해서 미루지 않고 하는 거고 친구가 찾아준 보물은 축구를 잘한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필요한 보물은 숙제를 잘하는 것입니다. 친구가 찾아준 보물은 힘이 세고 친구들을 많이 도와준다입니다.
하나, 둘, 셋 하고 딱 보여드리고 바로 지울 거예요. 그리고 수업 바로 시작할게요. 자, 준비.
아직 안 하셨는데.
아직 안 오셨, 안 오셨으면, 어,
오셨.